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간도 진짜 잘 지냈나요? 오, 잘 지냈다고요? 맞아요. 성탄절 있었죠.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걸 정말 정말 감사하고 축하하고 서로서로 기뻐했나요? 맞다고요? 아니라고요? 와, 이제 우리 오늘 예배를 드릴 건데 오늘의 퀴즈는 지난주에 이어서 그림자 게임이에요. 어떤 게임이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가볼까요? Go! Go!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그림자 게임이에요. 게임이 시작되면 문제를 표현하는 그림자가 나올 거예요. 그 그림자를 보고 문제를 맞히는 팀이 승리하는 간단한 게임이에요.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준비 시작! 참 쉽죠? 어떤 단어를 표현한 그림자일까요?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정답은 다음 문제. 준비 시작! 어떤 단어를 표현한 그림자일까요? 정답은 준비 시작! 참 쉽죠? 어떤 단어를 표현한 그림자일까요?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 정답은 앉은뱅이. 다음 문제. 준비 시작! 어떤 단어를 표현한 그림자일까요? 정답은 스데반. 오늘의 게임 끝! 아니! 우와! 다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진짜 전도사님이 야심차게 엄청 어렵게 준비했는데 이걸 다 맞췄다니 대단한데요? 와, 게임도 이렇게 잘했는데 과연 찬양 율동도 잘할 수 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쭈! 자, 준비하시고 어떻게 하죠? 막 어떻게 했던 것 같은데? 빰빠빠빰빠빰 뿅뿅 빰빠빠빠빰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같이 한번 율동을 해볼까요? 다 같이 고고!
예수님 승천 후 제자 가족 여인들 맘 하나 뜻 하나 기도할 때 주의 성령 임하네. 불과 같이 임하네. 말세에 주의 영 부으신단 주님 약속 오순절 다락방 기도할 때 주의 성령 임하네. 불과 같이 임하네. 회개하고 세례와 죄 사함을 받아 성령을 선물로 다 받으리라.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고 증인되리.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주 전파되리. 성령 충만 내게 충만 주님이 넘쳐나 증거하리. 내 영혼도 땅 끝에도 복음 들고 나 전도하리. 하!
성령을 받고 난 제자들과 일곱 집사 기도와 말씀과 구제할 때 주의 나라 임하네. 우릴 통해 임하네. 바울을 택하여 주의 일꾼 삼으신 주 찾아가 전하며 선교할 때 주의 나라 임하네. 우릴 통해 임하네. 안 듣고 가두고 쫓아버려도 생명의 역사는 멈출 수 없어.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고 증인되리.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주 전파되리. 성령 충만 내게 충만 주 힘이 넘쳐나 증거하리. 내 영혼도 땅 끝에도 복음 들고 나 전도하리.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고 증인되리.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주 전파되리. 성령 충만 내게 충만 주 힘이 넘쳐나 증거하리. 내 영혼도 땅 끝에도 복음 들고 나 전도하리. 오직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고 증인되리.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주 전파되리. 성령 충만 내게 충만 주 힘이 넘쳐나 증거하리. 내 영혼도 땅 끝에도 복음 들고 나 전도하리. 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had you were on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I had all my own Christmas Day. 넘치는 사람들, 흥겨운 노래들, 환한 불빛들. 사실 오늘은 예수님 생일인데 예수님 그 빛으로 온 세상 밝히셨죠. 우리 모든 죄 눈처럼 덮으셨죠. 예수님 찬양, 우리 발걸음도 세상을 향해 맘 깊이 감사, 손발로 봉사, 예수님 선물 귀한 생명. 크리스마스는 바로 The day of my Christ. 가장 큰 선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had you a warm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I had all my own Christmas Day. 넘치는 사람들, 흥겨운 노래들, 환한 불빛들. 사실 오늘은 예수님 생일인데 예수님 그 빛으로 온 세상 밝히셨죠. 우리 모든 죄 눈처럼 덮으셨죠. 예수님 찬양, 우리 발걸음도 세상을 향해 맘 깊이 감사, 손발로 봉사, 예수님 선물 귀한 생명. 크리스마스는 바로 The day of my Christ. 가장 큰 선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had you a warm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I had all my own Christmas Day. 우리 발걸음도 세상을 향해 맘 깊이 감사, 손발로 봉사, 예수님 선물 귀한 생명. 크리스마스는 바로 The day of my Christ. 가장 큰 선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had you a warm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I had all my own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you had you a warm Christmas Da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I wish I had all my own Christmas Day.
와, 전도사님 했던 것처럼 열심히 율동했죠? 아, 진짜 짱이에요. 이번에는 우리 영상을 볼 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우리 어린이들을 너무너무 사랑했대요. 과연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영상을 보고 우리 한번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예수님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보기로 해요. 자, 그러면 영상 보러 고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제자들과 유대 마을에 도착하셨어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 중에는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온 부모님들도 있었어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을에도 오셨구나.
얘야, 어서 가서 예수님께 인사하고 축복의 말씀을 듣자.
네. 예수님을 만날 생각에 어린아이는 너무 기뻤어요. 저기 앞에서 예수님이 보였어요. 어린아이는 빨리 뛰어가 예수님께 가까이 갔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하자 제자들은 아이들과 부모님들을 막아섰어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고 계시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오다니 안 돼요, 안 돼.
아이, 아이들이 시끄럽게 떠들고 귀찮게 해서 방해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싫어할 테니 저리 가요. 저리 가, 저리 가.
나도 예수님을 보고 싶어. <laughs> 이 모습을 지켜보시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화를 내며 말씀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을 내게로 오게 놔두어라. 그들을 막지 말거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제자들아, 내가 너희에게 진심으로 말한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믿어야 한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을 향해 두 팔을 벌리셨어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팔에 안으시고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어요.
와, 예수님 수염 진짜 멋져요.
예수님, 재미있는 이야기 또 해주세요.
<laughs> 그래, 그래. <laughs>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아이들을 귀찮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사랑해 주셨답니다.
와, 우리 예수님 진짜 멋있지 않아요? 와, 우리 예수님 진짜 멋있지 않아요? 우리 예수님의 말대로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 진짜 마음으로 고백을 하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도 하늘나라에 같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 저 예수님 믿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길 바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